크리스마스 아니고 설 연휴 중 어느 날 또 눈이 내리고 있어. 런닝머신 후딱 타고 오려고요. 이렇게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집밥 먹으러 갑니다. 왜 이렇게 추워? 아, 추워.
5층입니다.
뭐야?
이거 살치살 공부하지 않았어?
맞아.
저 등심 구워다 줄게 먹고 있어. 이랬어.
뭐라고?
된장찌개 맛있대.
맛있겠다.
내려갑니다. 1층.
정말 추위를 안 타는 보이.
왜냐면 이미 아프기 때문에.
아, 추르.
괜찮아요. 맡겨드릴게요.
맨날 영상에 많아. 예.
아이고, 해놨는데 왜 이래?
근데 저는 좀 매력.
지금은 진짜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두루치기 냄새가 아닌데? 항상.
안녕. 오늘은 그레이 코트에 목도리는 맘에 안 드는데 목이 시려워서 했어. 그리고 체크셔츠, 안에 그레이 가디건까지. 오늘만 출근하면 또 주말이야. 화이팅! 그날 있던데? 너 왜 나 못 알아봐? <laughs>
어디 있어? 그거랑 incline shoulder press.
이거밖에 없다 그러는데.
왜 새로?
아니야, 나 그런 거 아니야.
뭔지 알지?
아, 나 그런 거 아니야. 나 진짜로.
걔는 조금만 주세요. 네, 그렇게만 주세요.
이거 진짜 이거 가운데.
아, 근데 그냥 찢어?
가운데
우리가 막 그냥 중간에 기름 줘가지고 뭘 이렇게 진짜 내가 잘해줘야 돼.
이렇게 하고 양쪽 있지. 양쪽을 떼면 돼.
양쪽을 이 까만색 이만큼 떼야 돼.
아, 그리고 그만큼 떼. 아, 그냥 떼. 그래? 아까운데? 아까우면 그냥 조금만 떼. 이렇게 발라. 이렇게.
아.
약간 옆에를 먼저 떼버려. 맞아, 옆에를 떼서 가운데 다 발라서.
얼마 시키지도 않았지만.
슬프네.
아주 맛있게 먹고 있군.
응. 난 4병 먹었. 과메기만 시켜도 줬던 것 같은데?
아, 그래? 회 시켰는데 누룽지 안 줬어.
안주마을 실패.
내가 아무리 돈이 없어도 너희들은 이 정도는 해줄게.
아싸. 뭐 사주신다고요? 가자.
엄마 여기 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먹어. 골라내긴 했는데. 잔소리. 큰 이모도 할머니한테 전화하고 싶은데 전화 큰언니 말이야. 전화하고 싶은데 <laughs> 전화 안 돼.
언제?
왜 안 돼? 엄마가 카카오톡으로 하는 전화를 또 못 받잖아.
가르쳐줘.
가르쳐 드려도 그때 되면 또 몰라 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고마워요. 아, 그래. 좋은 사람 만났어.
조만간 결혼한다는 얘기 데리고 올게요.
아유, 보통이 아니네. 보통이 아니래.
조심.
<laughs> 보통이 아니래. 잘 가라.
네. 되고 말 거야. 그리고 저거 6장 주세요. 요거.
이러고?
네. 이렇게 늦게 일어날 줄 몰랐. 뭐야?
음.
어? 나 추운데 빠져가지고.
먹어.